그러니까 누군가 범인인지 찾는 거네요. 모르그가의 살인사건, 어셔가의 몰락, 마리 로즈의 수수께끼, 배반하는 심장. 반짝이가 보인다. 장롱 안에 뭔가가 반짝거린다. 여전히 여기에 두시는 거구나? 뭐? 아버지의 서재 열쇠. 난 또 비상금인 줄. 자, 서재 열쇠면은 아버지의 서재가 일단 어디 있는지 봐야겠죠? 1층에 없고요. 전체로 보는 게 편하겠다. 서재 2층. 아, 2층이네. <clears throat> 2층을 조사해. 아, 여기가 2층이구나. 그럼 지도대로라면 이쪽 아래에 있다는 건데? 여기? 쓰는 용도는 아닌 것 같아. 왼쪽 복도? 여기? 여기? 띵동. 아버지의 서재. 일단 세이브는 충분히 할 수 있구나. 나눠서 해야겠다. 혹시 모르니까. 반짝이. 책 사이에 쪽지가 있다. 쪽지를 발견했다. 꽃은 꽃밭에, 보석은 보석함에, 펜은 필통에, 책은 책꽂이에. 어라? 똑같은 책이 6권이나 있네? 책 6권을 가져갈까요? 어, 6권을 발견했다. 아버지께서는 이 책을 다 읽으신 걸까? 재미없어 보이는. <laughs> 자, 그러면 장식에 불과하다. 수집욕은 여전하시다. 두꺼운 책들, 와인들. 책을 볼까요? 볼 수 있나? 어디에서 보는 거지? 꽃은 꽃밭에, 보석은 보석함에, 펜은 필통에, 책은 서재에. 지도를 볼까? 여기가 지금 어떻게 돼 있지?
딱히 지도에 이 모양이라고 볼 순 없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꽃은 꽃밭에, 보석은 보석함에, 펜은 필통에, 책은... 저 네모가 뭘 의미하는 거지? 리바롱님 어서오세요. 일단 나가자. 이건가? 책장 사이에 빈틈이 있어. 응? 내가 가지고 있는 책 두께랑 비슷하네? 네. 이거 같은데? 오, 맞는 것 같아. 6개를 모으면? 어? 은희? 이게 무슨 소리지? 이거다. 이것도 일기잖아? 필체를 보니까 이번엔 아버지가 쓰신 거네. 아버지의 일기를 얻었다. 땡월 1땡1. 얼마 전 아버지께서 돌아가셨다. 몇 달 전부터 많이 쇠약해지더니 결국 그렇게 잠이 드셨다. 마음이 아프지만 다른 형제들과 장례를 치르기로 했다. 땡월 1땡1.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되어 마리아의 산통이 시작되었다. 생각보다 산통이 오래간다. 마리아는 자신이 괜찮으니 아버지의 장례를 준비하라고 했다. 나는 주치의와 하인들에게 마리아를 맡기고 장례를 진행했다. 아직도 아이가 나올 생각을 안 한다. 주치의는 이대로는 아이들과 산모 둘 다 위험하다고 했다. 자꾸 힘든 일이 생기니 모든 걸 다 내팽개치고 싶은 심정이다. 땡얼땡일 힘든 시간이었다. 하지만 마리아는 무사히 아이를 낳았다. 남자 쌍둥이. 다만 하나의 몸이 너무나 약하다. 힘들게 태어난 아이들이니 잘 자라는 좀 좋으려만. 이름은 각각 사무엘과 다니엘이라고 지어주기로 했다. <clears throat> 아버지가 살아계셨다면 이 귀여운 아이들을 보고 좋아하셨을 텐데. 아버지의 아버지라는 건 할아버지의 이야기라는 건가? 어머니도 아버지도 정말 힘드셨겠네. 근데 이게 이번 일과 관련이 있는 건가? 그래도 이런 게 이 집에 여러 공, 아이, 에브, 이런 게, 여, 아우, 이런 게, 아우, 이런 게 이 집에 여러 곳에 있단 거네. 그런데 누가 이런 장치를 만들어 놓은 거지? 어라? 일기를 주운 곳에 뭔가가 반짝거린다. 열쇠? 어디 보자. 놀이방 열쇠네? 일기를 주었을 땐 이게 없었는데. 내가 못 봤나? 놀이방 열쇠를 얻었다. 쪽지는 필요 없으니 버리자.
<laughs> 네. 아, 오늘따라 자꾸 더듬거리네요. 더듬이 되게 심한 것 같아. <clears throat> 놀이방이 여기? 문이 열렸다. 오, 5번에 저장을 하고 방황하는 유대인을 읽어보시겠습니까? 네. <clears throat> 응? 자, 엄마가 동화책을 읽어줄게. 와! 먼 옛날 예수 그리스도가 있었습니다. 예수는 심판을 받고 십자가 형에 처해졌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가던 중 힘이 든 예수는 한 구두가게에 쉬고 가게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구두가게는 아하스에루스라는 유대인이 운영했습니다. 그러나 가게의 주인 아하스베루스는 안 돼, 내 가게에서는 쉴 수 없어. 당장 가라고 라고 차갑게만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는 아하스베루스에게 여기서 내가 올 때까지 기다리거라 말한 뒤 떠났습니다. 그 후 아하스베루스는 죽지 않은 몸이 되어 고향을 잃은 채 계속 방황하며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도 계속 예수를 찾고 있는 걸까요? 끝. 뒤에 뭔가가 있던 것 같은데? 이름들이 왜 이렇게 어렵지? 오요요, 이거 이쁘다, 이쁘다. 건반 몇 개가 망가져 있다. 이거 이쁘네요. 오, 탐난다. 핑크, 핑크. 이제 이게 애기들 방이었나봐요. 낡고 움직이지 않은 낡은 시계성. 어울리지 않은 인형. 장난감. 아, 깜짝이야. 아, 다 읽었는데? 뭐 주는 거 없어? 저기요? 없네. <clears throat> 숨겨진 무언가가 없군. 구석구석. 상자에 쪽지가 쓰여있다. 마지막을 향해 내려갈 때. 뭐 어쩌라고. 잡동사니. 여긴 이제 봤던 데라서 이제 없을 것 같고 3층을 가볼까?
여긴 도서관이네. 아까 왔던 데네. 빠염. 3층 가봐야겠다. 자, 저장을 하고요. <clears throat> 2층부터. 안 와. 달려라. 호호호. 뭔가, 아, 여기 있다. 어? 사무엘 그림일기. 아니면 제 노랑머리가 범인인가? 야, 데니! 또 숙제 보여달라는 거지? 어떻게 알았어? 넌 숙제 안 할 때 꼭, 야, 데니라고 부르잖아. 쌤, 숙제는 스스로 해야지. 한 번만 보여줘. 안 돼. 싱, 너무해. 간식 시간이다. 빨리 가자. 치, 치사한 녀석. 에라 모르겠다. 베끼자. 으흐흐. 바보. 자, 그럼 숙제를 보여드렴. 네. 어디 보자. 데니는 숙제를 아주 잘했구나. 훌륭해. 감사합니다. 그럼 쌤 것도 볼까? <clears throat> 쌤. 쌤 전부 틀렸구나. 맞는 게 하나도 없네. <clears throat> 네? 그럴 리가? 분명 난. 그러니까. 후, 그럼 데니, 넌 숙제를 잘했으니 오늘 숙제는 없단다. 쌤, 넌 숙제를 다시 해오렴. 알았지? 힝. 쌤, 아까부터 왜 날 노려보니? 이 자식이 바꿔치기로 했어. 약 먹을 시간이네. 난 엄마한테 갈게. 슬슬 저녁 시간이니까 빨리 내려와. 저 자식이, 저 자식이. 아, 그리고 숙제 베낄 때는 내용 좀 보고 베껴. 그냥 막 적지만 말고. <clears throat> 나중에 데니에게 물었더니 내가 숙제 베낀 걸 대비해 공책을 2권 준비했다고 했다. 그리고선 아무렇지 않게 웃길래 얄미워서 한 대 때렸다. 데니 미워, 바보 멍청이. 내가 이런 것도 썼구나. 좀 부끄부끄. 하여튼 데니는 정말 머리가 좋은 애야. 어릴 때부터 말이야. 몸만 건강했으면. 아버지가 날 대신에 데니를 학교에 보냈을 텐데. 그리고 아래 편지가 보인다.
데니가 왠지 복수심에 그런 일을 저지른 것 같기도 하고, 다 범인으로 보이네. 이런 게 언제부터 있었지? 쪽지를 발견했다. <clears throat> 잠시만요. 어? 왜 안 되지? 아, 됐다. 시간의 혁명의 꽃을 아홉 번째 날과 일치할 때 태양에 맞춰 환원하라. 어? 시간이 혁명의 꽃을 아홉 번째 날과 일치할 때 태양에 맞춰 환원하라. 뭔 소리지? 응? 시간의 꽃을 아홉 번째와 날이 일치할 때? 시간이 이 꽃의 아홉 번째 날과 일치할 때. 시간이 꽃의 아홉 번째 날과 일치할 때? 뭔 소리지? 전혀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일단 저장을 하고요. <clears throat> 돌아다니다 보면은 얻어 걸리겠죠. 아마도. 아님 말고. 아, 꼈어. 아, 나 이거 바닥에 왜 이게 있지 했더니 알고 보니까 이거 그림자구나. 아, 그러네. 저게 왜 있지? 하면서 구멍 난 건가 이랬었는데. 없고. 시간의 아홉 번째 맞게 태양을 맞추라고? 아, 이거. 툭툭 쳐봐. 툭툭. 뭔가가 안에서 부딪힌 소리가 난다. 내버려둬, 일단. <clears throat> 시계 아홉 번째 시간과 맞게? 뭐였지? 돌아오는 기억. 기억을 되새겨보자. 시간의 꽃을, 시간이 꽃을 아홉 번째 날과 일치할 때.
이게 어떻게 알지? 시간이 꽃이 아홉 번째 날과 일치할 때 태양에 맞춰 하나내라. 아직도 이해가 안 되는데. 헤이, 아무 일도 없어. 시간이 꽃이 아홉 번째 날과 일치할 때. 꽃이 아홉 번째 날과 일치할 때가 뭐지? 시침과 초침이 겹쳐있는 시간은 9시 45분이죠. 아, 그래요? 9시 45분. 아무 일도 없어. 아홉 번째 날과 일치할 때? 8시 45분, 아, 8시 40분인가? 8시 40분. 없네. 9시간, 아홉 번째 날과 일치할 때. <clears throat> 시간이 아홉 번째 날과 일치할 때. 어렵다. 아홉 번째. 일단 9시 45분이 아니고, 6시 30분? 아니면 열 몇 시 그걸로 하는 건가? 18, 19, 20, 21, 21, 45. 이것도 아니네. 음, 음, 툭툭 쳐. 아, 뭘까? 시간이 꽃이 아홉 번째 날과 일치할 때. 음, 음.
1, 2, 4, 5요? 왜요? 1, 2, 4, 5? 없어. 시간이 꽃이 아홉 번째 날과 일치할 때. 모르지? 시간이 꽃이 아홉 번째 날과 일치할 때. 초반부터 막히네. 시간이 꽃이 아홉 번째 날과 일치할 때. 9시 45분도 아니고 21시 45분도 아니고 일치가 그 초점에 맞춰야 되는 건지를 모르겠네요. 태양에 맞춰 환원하라. 이건 또 무슨 뜻일까? <clears throat> 그러죠. 힌트가 혹시 더 있을지도 모르니까. <clears throat> 목이 메이는군. 도서관을 가볼까? 딱히 힌트가 더 없는 것 같은데?
다양한 달력 이야기. 그레고리력은 현재 세계적으로 통용되는 태양력 달력이다. 그레고리력은 1년에 365일 또는 366일이다. 태양력, 태양을 기준으로 한 달력이다. 리바이어던, 데카메론, 일리아드. 참깨와 백합, 황금가지, 변신 이야기. 딱히 없는 것 같은 느낌. 일단 방은 다 둘러봤어요. 문제는 맞추는 것뿐이군요. 아, 음, 음, 음.